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신 그 영이 성도 안에 계심의 의미. 성도 안에 계신 그 영은 바로 성령님을 의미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살리신 그 영의 역사가 성도 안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믿는 자들에게 새로운 생명과 변화를 가져다주고 영원한 구원을 약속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일 점. 새로운 생명, 영과의 연합. 성령님께서 성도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삼백십육 점. 이는 영적인 거듭남을 통해 죄로부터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삼백삼십육 점. 영의 열매. 성령님께서는 성도 안에 거하시면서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은혜, 친절, 충성, 온유, 자제력과 같은 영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오만 이천이백이십삼. 이는 믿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아 변화하고 성장하도록 이끄는 역사입니다. 영의 능력. 성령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능력을 주시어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치고 기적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이루도록 도와주십니다. 사도행전 십팔. 이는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도록 돕는 역사입니다. 이 점. 변화와 성장. 죄와의 싸움. 성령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죄의 유혹에서 보호하고 죄와 싸우는 능력을 주시며 점점 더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변화하도록 이끄십니다. 로마서 팔만 천삼백십사. 성화. 성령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변화시키도록 역사하십니다. 로마서 팔백이십구. 이는 믿는 자들이 점점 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아 성장하도록 돕는 역사입니다. 영의 인도. 성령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도록 도와주시며 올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천육백십삼. 이는 믿는 자들이 삶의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역사입니다. 삼 점. 영원한 구원. 부활의 소망. 성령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능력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소망을 주시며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십니다. 로마서 팔백십일. 영광스러운 몸. 성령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죽은 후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주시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이끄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만 오천백오십사. 새하늘과 새 땅. 성령님께서는 믿는 자들에게 죄와 고통이 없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을 약속을 주시며 그날을 위해 준비하도록 이끄십니다.
요한복음 천사백십삼 계시록 이천백십사. 결론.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신 그 영이 성도 안에 계시다는 것은 믿는 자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변화와 성장을 이끌며 영원한 구원을 약속한다는 놀라운 복음입니다. 이는 우리 삶에 큰 희망과 기쁨을 가져다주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하도록 이끄는 소중한 선물입니다.